약간 어떤 스타일 원하시나요? A의 1번? 오케이. cutback 위주요. 그거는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cutback은 좀 난이도가 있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얼만큼 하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사이드 돌파. 그래서 4213 쓰시는 거구나. 사이드를 찍고 싶으면 윙포가 있는 걸 쓰는 게 맞긴 하거든요. 좀 초보자 분들에 맞춰서 이렇게 좀 가도록 할게요. 그럼 413으로 가고 여기서 전술을 조금 만져드리는 걸로 갈게요. 앙리는 똑같이 중앙 침투 할 거고요. 얘네가 안쪽으로 들어와 주면서 회박 안 침투를 걸어놓은 이유, 회박 안에서 cutback 같은 거 마무리할 수 있게. 그리고 얘네를 후방대기 해놓으면 올라오는 타이밍이 좀 늦어요. 그래서 얘네가 고립되는 현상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패스 차단만 걸어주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후방대기를 뺐고요. 대신 수비 참여도 3 해가지고 수비할 때 그래도 내려와 줍니다. 어차피 우리가 또 끌고 내려오기도 하고, 풀백들은 그냥 후방대기 요렇게 하고, 전술도 그렇게 해놨거든요. 좀 짧게 짧게 올 수 있게 그 부분 좀 보여드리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사이드 쫙, 그리고 여기서 접고 뒤에 오죠? 위에 주죠? 반대 열렸죠? 마무리. 요 정도. 사이드 올리고 ZW. 요런 식으로 중앙 침투까지 깔끔하게. 실화냐? 이게 어느 정도 전술이랑 하는 방법만 알아놓으면 애들 움직임이 예측하기 쉬워요. 이런 거 W 마무리, 그냥 D. 앙리가 침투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앙리를 지켜봐주면 좋거든요. 이런 거 A로 톡 넘겨버리세요. 그럼 앞에 있죠? Q 부스터. 뒤에 QS 주고 사이렌 울려주고 ZW. 요러면 사이드 쫙. 여기는 이제 선수가 못 따라오니까 뒤에 주고 위에 주고 마무리. 아, 까비. 다시 QS 주고 사이렌 울려. ZW. Cutback 마무리. 기다렸다가 무각슛을 때려도 됐겠지만 앙리가 오니까. 그렇죠. 방금처럼 완전 오픈 찬스가 아니면 안쪽으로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자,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으로 들어갔어. 이거 어떡할 거야? 크로스밖에 없잖아. 이거 뭐 개인기로 이렇게 뚫어내는 게 아니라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근데 저기서 이제 접으면 각도가 달라진다. 이렇게 가다가도 그냥 뒤에 주고 가운데, 가운데, 이러면 여유롭잖아요. 위에 여기서 이제 내가 만들어 가는 거지. 이러고 있다가 아래 마무리. 지금 전술을 다 뒤에 오게 만들어놨어. 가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주변 선수가. 왜 또 멀리 있으면 잘 어려울 수 있을까봐 가까이 붙여놨거든요. 다 계속 가까이 올 겁니다. 이렇게 가다가도 여기서 접어주고 까비. 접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근처에만 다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근처에. 그럼 여기서 S패스 보다가 옵사이드죠. 옵사이드는 주지 말고 다시 가운데, 다시 이렇게 마무리. 다 근처에 있어. 그러니까 본인이 한 번만 방향키로만 딱 접어주면 상대가 역동작 걸리면서 공간이 나온다는 거죠. 여기서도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뒤에 받아주죠. 그럼 얘를 줘. 다시 줘. 이렇게 각을 계속 간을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각 나왔다. 이렇게 마무리. 이런 식으로. 대신 요거를 잘 하려면 이 키 입력에 대한 익숙함이 필수예요. 수비는 그냥 커서 잡고, 그냥 상대가 볼 반대로 그 볼의 그 방향이 있죠. 볼이 흘러가는 방향이 바뀌면 커서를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이를 올렸죠. 기다렸다가 찔러. 네, 다음 판 교체해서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바깥쪽으로 주고 마무리. 이런 거 주고 찔러. 이런 건 뒤에 아무도 없죠. 앞에 없잖아. 이런 거 뛰는 거야. 뛰어. 하고 접어. 접어. 주고 마무리. 요 사이드 올려주고 찔러. 못 잡죠. 앙리인데 ZD. 이게 갬성이지. 앙리 ZD. 10골. 상대 킹받지 이러면 이미 심리전에서 완패한 거야 나한테. 이런 거 QD 두 칸 반. 11골. 예. 트레제게랑 누구 써달라 그랬죠? 피레스? 씁니다. 안쪽으로 들어왔죠? 뒤에 주죠? 다시 줘. 마무리. 요거야. 주변에 바로 바로 받으러 오죠. 그러면 QS 주고 들어가는 거 찌르는 거야. 카이 패스길 맞고 이런 거 A로 넘겨. QS 기다렸다가 ZW 마무리. 이거지. 뒤에 주고 위에 주고 위에 주고 사이드. 이거는 크로스가 요렇게. 약간 선수가 뒤쪽 무빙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무빙이 보이면 크로스 올려도 돼요.
이런 거 접어주고 위에 주고 주고 마무리. 어때요? 이 한 템포만 접어줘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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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가 된다라는 거죠. 윙포는 계속 이렇게 침투시켜 주세요. 원톱 침투 나오면 찔러. 슈디. 깔끔하죠? 요 흐름을 알고 있고 이거를 계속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더라도 약간 올바르게 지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는 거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결국에 원래 본인이 하던 스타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실력이 늘 수가 없어. 그런 걸로 침투 막아주면 좋습니다. 어떻게 하라 그랬죠? 접어. 가운데 넣어. 가운데 넣어. 마무리. 요 정도 골 넣으면은 충분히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요. 지금 두 경기 했는데 17골 넣었거든요. 요런 식으로 접어주고 주고 주고 마무리하면 깔끔하게 플레이가 된다라는 거. 두 경기에 17골은 나도 처음인 것 같네요. 예. 요런 식으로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저의 또 이 전술 맞춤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뿜뿜뿜뿜. 피파온라인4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일TV Now! 지금 구독하세요.